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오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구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제는 잔여세대 마감 임박이네요. 잔여세대 조금 특가로 어, 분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이제 타입이 테라스 기준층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제가 하루는 테라스, 하루는 기준층 영상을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어, 여기 현장 입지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예, 전철역하고는 멉니다. 예, 전철역하고는 먼데 바로 앞에가 부천 아이씨입니다. 예, 부천 아이씨가 바로 앞에 있어서 서울 진출입하기, 차량으로 움직이시기에는 너무 좋아요. 근데 전철역을 이용하시려면은 어, 집 앞에 버스 정거장이 있거든요. 예, 버스 정거장을 타시고 전철역을 이용하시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큰 길가에서 바로 진입해서 주차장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 같은 경우는 편하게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입구는 앞쪽, 뒤쪽으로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쪽도 주차장 공간이거든요. 주차장 공간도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양옆으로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하루는 기준층, 하루는 테라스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이 층 내려왔습니다. 이백일 호, 이백일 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남향 테라스입니다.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항상 테라스는 거의 이 층으로 준비가 되거든요. 그래도 혹시라도 테라스 필요하신 분들 굉장히 여유로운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가격도 저렴하게 이 층 테라스입니다. 이백일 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 층에는 어, 일 호, 이 호, 삼 호 세 가지 타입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삼 호 타입도 테라스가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두 가지 타입입니다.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 호 타입 같은 경우는 거실에서 진출입할 수 있는 테라스, 그리고 삼 호 테라스 같은 경우는 베란다에서 나가실 수 있게끔 주방 뒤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용도에 맞게끔 오셔서 두 가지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층이어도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마감을 쳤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이네요. 수납하실 수 있게끔 어, 입구 쪽으로 끝쪽으로는 우산꽂이 포함해서 길게 뺐고요. 가운데는 두 칸은 매립선반 활용해서 위아래 두 칸씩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선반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하프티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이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근데 주방이긴 하네요. 이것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어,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예요. 예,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거실보다는 주방이 먼저 어, 현관 들어오자마자 눈에 띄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완벽하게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대신에 굉장히 넓습니다. 예, 거실을 굉장히 넓게 뺐어요. 예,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면서 거실을 넓게 빼면서 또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진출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쪽은 남서향입니다. 어, 남향 테라스 찾기 정말 쉽지 않거든요. 예, 남서향 테라스로 준비되어 있고요. 어, 거실 테라스는 잠시 뒤에 집 구조 안내해드리고 마지막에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들어갑니다. 어, 아트월은 이쪽으로 활용을 하시겠죠? 어, 월 패드가 포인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예, 소파짜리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육 인용 소파는 물론 어, 안마 의자까지도 여유롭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생각보다 넓습니다. 거실 주방이 분리형 구조다 보니까 거실을 굉장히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육 인용 소파는 물론, 그리고 또 이쪽 공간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나오거든요. 자, 거실폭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거실폭은 거의 사 미터 가까이 되거든요. 삼천구백오십이기 때문에 거실 작진 않습니다. 그리고 육 인용 소파는 물론 정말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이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는 거실을 좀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편안하게 거실 진출입 테라스 준비되어 있고요. 대신에 주방이 옆쪽으로 많이 빠집니다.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입구 들어오는 입구 때문에 이런 벽체가 형성이 되고요. 그리고 예, 주방은 요 옆쪽으로 빠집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식탁 자리입니다. 왜냐면은 요 식탁 자리가 이제 방으로 들어가는 입구, 이 복도 쪽이 식탁 자리 의자를 놓으셔야 되거든요. 아니면은 요 공간, 어, 요 공간도 식탁 자리 놓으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냥 앞쪽 공간으로 거실 겸 식탁 자리를 같이 활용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음식을 갖고 오셔야 되긴 하지만 조금 그래도, 예, 여기서 식사하시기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식탁 자리 거실 쪽으로, 거실 넓습니다. 거실 쪽으로 잡아주셔도 좋아요. 식탁 자리 편하게 거실 넓으니까 <laughs> 조금 뭐 다이닝 룸 같은 느낌으로, 예, 준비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주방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아, 히든 후드는 아니죠. 일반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뭐 혹시라도 가스레인지 쓰실 분들은 가스 밸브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교체 시공도 가능합니다. 편안하게 가스레인지 교체 시공 하시고요. 인덕션 쓰실 분들은 인덕션 쓰셔도 좋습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뒤쪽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여기서 식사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조금 높아요. 예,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냉장고 자리도 어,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예, 양문형 두 개가 안 들어갈 것 같거든요. 어, 양문형 두 개 안 들어가집니다. 천육백이 살짝 안 되거든요. 어, 양문형 냉장고 하나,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작은 거 하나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쓰리도어도 조금 빡빡할 것 같네요. 양문형 냉장고, 아니면 비스포크 냉장고, 이런 거 사이즈에 맞춰서 냉장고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유리장 준비되어 있고, 다용도실이 뒤, 옆쪽으로 빠져요. 예, 옆쪽으로. 근데 다용도실 굉장히 넓습니다. 다용도실 한번 보시면은, 자, 요 뒤쪽은 이제 아파트 대피소 공간이에요. 대피소 공간으로 창고처럼 쓰시면 좋고요. 그리고, 어, 통베란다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조 주방 들어가거든요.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 어, 여기 보조 주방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세탁실은 안쪽에 보일러실 겸, 아, 여기 안쪽으로 세탁실을 써주시면 좋습니다. 자, 안쪽에, 어, 철문으로 다 시공되어 있으니까 안쪽에 세탁기까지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준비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용도에 맞게끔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요렇게, 어, 주, 이 주방 옆쪽으로 해서 통베란다 같이 굉장히 다용도실 넓게 빼놨습니다. 자, 이렇게, 예, 생각보다 주방 거실 굉장히 여유롭게, 어, 완벽한 분리형 구조입니다. 예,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안방은 뒤로 빠집니다. 이 주방 뒤쪽으로 해서 안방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안방, 예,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 슬라이딩 도어, 그리고 붙박이 공간을 활용을 해놨습니다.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무난하게, 어, 침대와 화장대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저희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어, 한쪽 벽면을 붙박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붙박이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옆쪽은 시스템 장으로, 근데 환기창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 활용할 수 있게끔 한쪽 벽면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안방은 침대에 화장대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부부 욕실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네요. 부부 욕실. 아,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안방, 여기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붙박이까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 벽체까지만 제가 안방을 확인해 보면은 안방 사이즈는 삼천에 삼천사백 정도, 예, 삼천에 삼천사백 정도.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도 뭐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대신에 부부 욕실이 좀 작긴 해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밖에 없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뭐 샤워도 가능은 하지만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뒤쪽에 이렇게 코너 선반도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붙박이 시스템장 깔끔하게 한쪽 벽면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에어컨 들어갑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도 에어컨 시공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까지도 아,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방 사이즈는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무난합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 어, 요 방에서는 창문을 못 열어요. 예, 창문이 못 열게 준비가 돼 있어요. 왜냐면은 요 앞쪽이 옆집 테라스예요. 옆집 테라스이기 때문에 창문을 열 수 없게끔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위에, 예, 환기만 시킬 수 있게끔만 준비를 해놨거든요. 옆집 테라스를 볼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어, 문을 막아놨습니다. 옆집 테라스로 준비가 돼 있다. 조금 아쉽지만, 어, 두 번째 방은 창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그냥 환기만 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래도, 예, 사이즈는 나쁘진 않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드리면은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방 사이즈가 무려 삼천육백에 삼천입니다. 정말 안방만한 사이즈로 자녀분들 넉넉하게 쓰실 수 있고요. 에어컨까지 또 시공이 들어갑니다. 에어컨도 준비가 돼 있죠. 자, 방 사이즈는 삼천이 넘는 방으로 굉장히 여유롭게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은 세 개입니다. 거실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에어컨이 없습니다. 에어컨 없고 대신 베란다 한 개 더 들어가네요. 베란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조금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베란다 확장을 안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그래도 방 사이즈 그렇게 썩 작은 편은 아니에요. 베란다가 <laughs> 들어가지만 베란다 한번 보시면은 어, 요렇게, 아, 여기도 <clears throat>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은 준비가 돼 있네요. <clears throat> 그냥 창고처럼 쓰시면 됩니다. 예, 창고처럼 베란다 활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방 사이즈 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긴 해요. 예, 딱 눈대중으로 봐도 그렇게 넓지는 않다. 그래도 용도에 맞게끔 세 번째 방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어, 폭은 이천사백이고요. 그래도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이천사백에 이천팔백 사이즈. 삼 종 가구는 들어가는 사이즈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조금은 빡빡하게 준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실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안쪽 창고 공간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방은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파티션을 치기에는 살짝 애매합니다. 예, 안쪽에 그래도 샤워 편하게 하시고요. 정면에 수납장, <clears throat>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폭이 어느 정도 좀 있어요. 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메인 욕실은 메인 욕실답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저희는 대망의 테라스 한번 나가보시죠. 자, 테라스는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지금 밖에 비가 살짝 오긴 합니다. 예, 비가 살짝 오는데요. 자, 보시면은, 예, 테라스 사이즈는 정말 좋습니다. 예, 테라스 사이즈는 정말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는데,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laughs> 어, 앞쪽이 주차, 이 주유소예요. 주유소. 요게 주유소거든요. 또 주유소 바로 옆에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앞쪽이 주유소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외기는 외부로 뺐고요. 그리고 전기 콘센트도 외부로 빼놨습니다. 수도 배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옆쪽 공간, 예, 이렇게 수도 배관 빼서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도 <clears throat> 생각보다 테라스 사이즈 나쁘지 않거든요. 요 정도 공간 어느 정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쉽게 찾을 수 없는 거실에서 진출입하는 남향 테라스입니다. 오셔서 뭐 나는 뭐 주유소 이런 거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오셔서 그래도 요 정도 넓게 테라스를 쓰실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어, 많이 잔여 세대가 많이 없습니다. 생각보다 조금은 빨리 오셔서 조금 아쉽지만 이 층 테라스입니다. 이 층 테라스. 그래도 좋은 집, 이렇게 도심 속에 테라스를 찾으시는 분들 생각보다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예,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